네, 안녕하세요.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맥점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. 이 표시된 백돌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내야 되는 문제입니다. 이 많은 분들이 패를 내는 문제라면 쉽게 풀 수 있었겠지만 그냥 잡는다고 하면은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. 실전에서도 굉장히 자주 등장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 맥점을 알아두신다면 실전에서 많이 응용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묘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우선 이 형태는 만약에 저도 실전에서 나온다면 그냥 일단 무턱대고 막고 나서 생각을 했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왜냐하면 어차피 이미 흑 한 점은 잡혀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도 한 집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쉽게 포기를 하고 막아놓고 백이 아래쪽으로 한 집을 내려고 할 때 이렇게 되젖히면서 상대방을 네, 패로 몰아갈 것 같은 형태입니다. 이렇게 단수를 치면 위로 때릴 수는 없어요. 한 점이 연결이 되면서 이 자리가 옥집이 되기 때문인데요. 그럼 백이 잡히죠. 하지만 백도 여기에 패 모양을 염두에 두고 그냥 차단을 해버리면 네, 흑으로서는 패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. 네, 아마 실전이라면 이렇게 패를 내는 것만으로도 만족을 하고 두어갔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진정한 고수라면 여기서 막아가기 전에 한 번 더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냥 잡는 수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. 바로 이 자리가 네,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이 반대로 이 자리를 오면 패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역으로 그 자리를 둔 건데요. 나가게 되고 막으면 백이 한 점을 차단을 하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오히려 흑 입장에선 보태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패도 안 나고. 하지만 똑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젖혀가면 백이 차단을 할 수밖에 없고 흑이 한 점을 따내고요. 백이 넉 점이 단수이기 때문에 두 점을 따낼 때 이젠 보이시나요? 아까 이 붙여놓은 교환 덕분에 공간이 한 칸 더 생겼습니다. 그래서 원래라면 때려서 패가 됐었지만 이 자리가 비어있게 되면서 오히려 패를 피할 수가 있게 된 것이죠. 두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가만히 이어두면 따내더라도 치중 가는 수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패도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백이 잡혀버리게 되네요. 다시 처음 문제 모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
이 자리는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가면 옥집이 될 수 있는 형태였기 때문에 이, 이런 수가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요. 당장 두는 것은 이렇게 뛰어가서 뭐 연결을 뭐 패로 이렇게 하는 수도 있겠고요. 아니면은 그냥 뭐 이렇게 뒤에서 먼저 단수를 치고 따낼 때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서 넉점을 때리고 치중을 갈 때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가는 수도 있겠네요. 이거는 패도 안 나고 그냥 연결이 되죠. 그래서 오른쪽에 백을 차단을 함과 동시에 계속해서 이 젖혀가는 수를 성공시키는 묘수는 이 자리 붙임에 있었고요. 나가서 한 점을 차단하더라도 이렇게 젖혀가서 옥집을 유도를 한 다음에 전체를 사공으로 만들어버린 다음에 백을 깔끔하게 잡아내는 네, 그런 절묘한 묘수였습니다. 네, 실전이라면은 많은 분들이 아마 그냥 지나쳤고 패로 살려줬을 것 같은 문제였습니다. 네, 신중한 수읽기가 중요한 그런 장면이었고요. 네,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